아, 마케팅 전문가시네.
더, 어, 그러니까 마케팅 전문가신데 딸의 배우에 대한 거는 못 하시는 거니까.
네, 저는 마케팅과 아, 전혀 모르는 영역이니까 이게 하면 할수록 제 분야가 아닌 거는 함부로 내가 약간 입 털면 안 되겠다라는
<laughs> 그러니까. 음. 아니, 저도 그렇죠 뭐 사실.
음.
생각이 점점 커져가지고
가수 쪽하고 연기자 쪽도 확 틀리잖아요.
어, 너무 달라가지고 그러니까 아예 팬덤 자체가 너무 다르게
예,
음,
예.
형성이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사실 저도 여기 오게 된 게 뭐 그럼 학원 보내봐 막 이러는데 모르겠는 거예요.
음, 음.
어떤 학원을 보내야 될지.
음,
그쵸, 모르죠.
그러니까 이 트랙이나 커리큘럼을 모르는 상태에서 무작정 이렇게 어설픈 데다가 하면은 이게 아이돌 쪽에서 한번 그걸 봤으니까 얼마나 이게 어설프게 그 학원 시장이 형성되는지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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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지금 제대로 한번 이야기를 듣고 좀 판단을 하고 싶어서 이제 소개를 받아서 왔던 거고 이제.
음. 그러니까 아빠랑 있을 때야 이제 너무 철부지 같고 막 이제 반항하는 요즘 아이들 같은데 이게 또 아빠가 아닌 사람 만날 때는 그게 조금 덜 하단 말이죠.
그쵸.
뭐 전문가가 뭔가 얘기를 해주지 않으면 안 들어요.
네.
그게 저희 집도 그렇게 애들이 말을 안 들어요. 근데 내가 얘네들을 배우로 키울 게 아니니까 이게 이제 길게 정말 길게 잡으면 육 개월, 육 개월 이상 넘기지는 않을 거예요.
네. 네. 아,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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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이 연기 교육을 어, 한 육 개월만 또 지나도 사실 중학생만 돼도 또 달라지잖아요, 느낌이.
네, 네.
그럼 그때 이제 프로필을 찍던 아니면 올 하반기 정도의 프로필을 좀 촬영을 하던, 그래서 그 프로필의 이미지를 가지고 그때 제가 들 캐스팅하시는 분들한테 지우리의 이미지랑 그 자유 연기를 만들어 놓은 영상을 보여주고 그들이 이제 오디션을 부르게 되는 과정들을 저희가 중간에서 이 어떻게 보면 에이전트 역할을 해드리는 거죠.
아, 아, 네. 아, 네.
그러다가 어? 뭔가 느낌이 딱 잡히면 아마 오디션에서 좋은 답, 답변이 올 거예요.
음,
어, 오늘 지우도 연기를 하는 게 어느 정도 올라왔고 어떤 톤으로 하는지를 한번 보고 싶어서 그래서 아버지 뵙고 지우리를 보고 저는 또 제 일정을 가려고.
아, 아, 네. 아, 네. 아, 네.
자녀를 배우로서 키운다라는 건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. <laughs> 어, 그거는 지금보다 좀 어렵고 그럴 수 있으니까 그거는 뭐 항상 뭐 원하는 자녀의 꿈을 위해서 또 부모가 희생을 하는 거잖아요.
네. 아, 그쵸.
<laughs> 희생하세요.
뭐, 하, 하고 싶은 거 하게 해줘야죠.
아우터랩은 정말 그런 거야. 신인 배우들이 항상 놓치는 것들이 너무 많은데 신인 배우들이 가장 하고 싶은 게 뭔지 아- 두 가지가 있는데 뭔지 알아? 한 가지는 소속사를 들어가고 싶은 거야.
어.
또 한 가지는 오디션을 하고 싶은 거야.
음,
물고기를 낚는 방법?
음.
어, 물고기를 갖다 주는 게 아니라 물고기를 낚는 방법을 기술적으로 알려주는 게 우리가 하고 있는 지금 아우터랩이야. 아우터랩을 통해서 너무 뛰어난 재능들을 본인이 잘 끌어올리면 어? 이 친구는 너무 잘 될 것 같아.
그러면은 우리가 제안을 하는 거지.
우리가 이제 같이 한번 해볼 수 있을까?
전속 계약으로. 음.
이 정도의 실력이면 믿고 갈 수 있겠다.
맞아, 맞아.
예, 예. 그 잠깐만 그러면은 아까 그 아저씨 대사를 먼저 해보자. 아저씨 대사.
왜 그러세요, 저한테?
어. 아니야, 편한 아니 아니 리딩하듯이 리딩하듯이 어, 어 이거다.
<laughs> 저한테 왜 그러세요? 음. 어, 너무 부담스러워.
어,
오늘 완벽한 걸 보고 싶어서 온 게 아니라 이 이제 선생님께 잡아준 이 대사 톤이 잘 맞아 떨어지는지를 좀 보고 싶은 건데 너가 정말 잘하면 정말 너무 놀랐겠지.
어 그래 그래 그래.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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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부담스러워.
아 연기 잘해요.
너무 좋은데?
아니 제가 봤을 때 잘하는 편이에요.
어,
어.
센스가 있는 편이에요.
어.
어릴 때 약간 박신혜 씨 느낌이 좀 있어, 이렇게
음,
예, 예.
보면.
딱 그래서 아 지금 배고파. 빨리 이 아저씨를 이용해서 돈을 뜯어내야 돼.
음.
자 이제 제안한다. 부르 아저씨 부른다.
아저씨, 우리 언니 좋아하죠?
뭐야, 이거 네가 어떻게 알아?
헐, 완전 짜증나는 스타일이네, 이 아저씨. 오케이, 할게요. 오빠 화이팅!
음.
너무 싫어.
이거 좀 긴장돼서 되게 빠르게 읽으면서 진짜 이걸 빨리 끝내려고 했던 거야? 그러니까 이제
지금 수업 몇 번째 받는 거예요?
이 대사는 두 번째 한 거예요.
아,
오늘이 두 번째.
원래 연기의 경험이 아예 없었고,
어, 잘한다, 근데.
예, 예, 오늘이 두 번째.
봐봐, 잘한, 아니 많이 봤던 분들이 얘기하는
어,
예, 예,
거니까 잘하는 건데,
안마해줄게. 아, 빨리 먹어. 봐봐, 먹으면 잘 먹네. 맛있지?
음, 아까보다 훨씬 더, 어,
어.
저 이제 더 이상 <laughs>
어, 아니 아니야, 나도 두 개만 볼 거야. 어, 한번 느낌을 한번 보고 싶었으니까 우린 이 주 뒤에 다시 한번 또 만나는 걸로 하자.
예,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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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<laughs>
어때?
음.
어, 이 주 뒤는, 어.
응.
이주요?
일단 또 거기 넘어가요, 영대.
아,
아, 아, 아, 그러시구나.
예, 예, 끝나고, 예, 예.
이따 뵐게요.
와이프랑 같이.
아, 잘 됐습니다.
아, 네네네.
네. 어.
Outer Universe.